현재 아스날의 뜨거운 감자죠. 마두에케 왼쪽 윙이 좋을지 오른쪽 윙이 좋을지 테스트 가보겠습니다. 먼저 왼쪽 윙부터 볼게요. 오케이. 어? 지랄. 염병? 뭐하냐. 그만 알아보자. 오른쪽 윙 가볼게요. 대가리. 그렇지. 마두에케 데뷔골 장렬. 어, 풍차 돌리기 좋아요. 자, 안 끝났습니다. 돌파 좋아요. 그렇지. 엉덩이 흔들기. 안쪽으로부터 파고들면서 좋았어. 슛. 그렇지. 방금 좋았다. 이렇게 마두에케를 써봤는데요. 버티는 힘이 약하고 여러 스탯면에서 사카의 약간 하이 호환? 이런 느낌이 강했습니다. 왼쪽 윙보다는 오른쪽 윙이 더 잘 맞는 것 같고요. 이번 시즌 사카 백업으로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아니 씨발, 근데 왜 후보를 구백억이나 쳐쓰고 데려와?